안녕하세요. 네, 선무역입니다. 오늘은 15년식 포터 탑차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반적으로 탑차 같은 경우나 이런 포터 화물차 이런 차들은 사고 상태 그대로 혹시 판매 구매가 가능합니까? 이렇게 매도가 가능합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셔요. 근데 이거는 특별 오다 또는 바이어들이 특별하게 사겠다, 부품으로 사겠다, 또는 뭐 이렇게 특별하게 그런 거 필요하다 라고 했을 때는 구매가 가능한데, 일반적으로 사고 있는 차량들, 그런 차는 일반적으로 매입하기는 사실은 조금 어렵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앞에 부분이 사고가 났어요. 다행히 운전자분이 다치질 않으셔서 다행인데요. 의자 부분, 앞에 운전석 부분의 발판, 그 발판 부분 안쪽까지 이렇게 먹고 들어간 거예요. 요런 차, 이렇게 해서 매입, 이 상태 이대로 매입을 해드린 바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근데 요거는 운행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시동은 잘 걸리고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요런 거 정도는 괜찮은데, power steering wheel 이게 완전히 망가져 가지고 사고가 나서 망가져서 꺾이지를 않습니다. 예, 요런 차였고요. 요 상태 요대로 가능하지만 포터 같은 경우는 참고하세요. 포터는 카고로 출고를 해가지고 트럭 형식으로 출고해가지고 탑차를 올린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그건 구조 변경이 있었던 차량이라고 봐야 되죠. 근데 출고 당시에 순정으로 탑차가 나온 차가 있습니다. 그런 차들은 매입할 때 가격이 좀 잘 나오는 경우가 있죠. 중간에 이렇게 탑차로 별도로 개조를 했다. 그러면 그게 순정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좀 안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택배차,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길에 잘 보이는 택배차들은 가격이 좀 안 나오는 경향이 있죠. 왜냐하면 그게 구조 변경된 그런 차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이점은 있고요. 봉고3나 포터 이런 차들 중에도 이렇게 사고는 안 났지만 조금 오래됐다 라고 했을 때는 과연 얼마 정도의 수출이 가능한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어떤 상황인지, 상태가 어떤지, 도색이 돼 있는지, 뭐 부식 같은 거 이런 부분들이 있는지 해서 매입 여부 이런 것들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쪽으로 다 올라오는 거 이런 것들 지금 저 집중적으로 매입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포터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은 카고 트럭 형식 그 적재함이 있는 거 있죠. 그런 것들도 매입이 다 되고 있고요. 봉고3, 그 다음에 봉고3 1톤, 1.2톤 이런 것들도 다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조기 폐차가 좀 다가오는 마이티, 이마이티 같은 거 그런 것들도 가능은 한데, 그거는 조금 차이점이 아무래도 있기 때문에 판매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사용하셨느냐에 따라서도 저희가 매입이 되고 안 되고, 물론 고상이고 저상이고 이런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꼼꼼히 한번 저한테 상담을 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결론 지어서 말씀드리면 사고가 있는 상태여서 원래는 매입이 불가능하지만 부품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 특별 바이어들이 필요로 하다 이러면 저희가 수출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문의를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운행이 돼야 된다는 거, 시동은 온전하게 걸려야 된다는 거, 이런 점에 대한 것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상담을 꼭 요하고요. 제가 다 체크를 한번 해드리면서 상담 드릴 수가 있습니다. 포터 봉고3, 그 다음에 카고, 뭐 이렇게 탑차, 내장 탑차, 뭐 냉동 탑차 이런 것들 다양하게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때그때 문의를 주시면 제가 상담 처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